자, 이번에 나눔할 건요, 지금 이제 장마철이죠. 이제 더워지기 시작했습니다. 어, 그래서 지난번에 미니 선풍기 했는데 어, 좀 약한 것 같아서 이걸 또 준비했습니다. 이게 뭐냐? 자, 책상에 놓고 쓰는 선풍기인데, 어, 이게 어, 전기 콘센트를 꽂아서 하는 게 아니라 유에스비 충전용이에요. 그러니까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다는 거죠. 자, 한번 뜯어볼게요, 제가. 자, 뜯으면 이렇게 본체랑 케이블이 나와요. 케이블은 보시면, 자, 오 핀입니다. 오 핀. 지난번이랑 똑같죠? 미니 선풍기랑 오 핀 케이블이고요. 자, 이렇게 접혀 있는데 폴딩, 폴딩 구조죠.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한 네, 네 단계 정도 이렇게 접혔다 펴졌다 하거든요. 접혔다 펴졌다. 자, 여기 보면 버튼이 있어요. 자, 보이시죠? 버튼. 초점이 잘 맞나? 자, 사과 버튼인 것 같아요. 이게, 어, 케이스에 보면 이 애플 따라한 것 같은데, 버튼을 누르시면 자, 선풍기가 돌아갑니다. 이렇게 돌아가죠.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돌아갑니다. 한 번 더 누르시면 자, 세지죠? 자, 한 번 더 눌러볼게요. 날리시는 거 보이죠? 이게 예전에 어, 휴대용 미니 선풍기보다 훨씬 파워가 세요. 그리고 바람도 굉장히 부드럽고, 아, 좋습니다. 회전만 되면 더 좋은데 회전되는 거 아마 좀 비싼 걸로 알고 있어요. 이건 이제 중국산이긴 한데 쓸만합니다.